기본과 원칙, 상식이 무너지는 일로 힘드실 때가 있으신지요? 백삼십오 일째 오월 십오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좋은 사상은 내 생명을 약동케 한다. 남의 말을 들어도 시원하다. 생각처럼 귀한 것은 없다. 생각해서 미치는 일은 없다. 생각에서도 하늘님으로부터 오는 거룩한 생각은 향기롭다. 바람만 통해도 시원한데 거룩한 향기가 뿜어나오는 바람이 불어온다면 얼만 시원하겠는가. 시원한 생각, 시원한 말씀이 불어가게 하라. 이 세상에 신통한 일이란 없다. 그런데 하늘님의 얼이 통하면 시원하다. 내가 생각을 했는데 나도 모르는 것을 보면 내 생각도 하늘님으로부터 오는 것 같다. 나오기는 나에게서 나오는데 오기는 하늘님으로부터 온다. 나오는 것은 생각이고 오는 것은 생명얼이다. 내가 낳았으나 나를 안 닮았다. 하늘님 아버지를 닮아 얼라이다. 계란도 무정란은 썩는다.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십구 사태와 갖가지 갈등으로 얼마나 힘들고 속상하신지요. 저는 명상편지의 진행을 맡은 정비공입니다. 정비공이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거친 이 세상을 고쳐나가는 수리공이라는 뜻입니다. 정비공은 한국 유일의 순수 한글 철학자이자 세계적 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살이 철학이란 하루하루 살아온 날수를 세어가면서 하루 일식 또는 이식을 하는 절식과 다석체조, 걷기라는 행보를 실천하는 몸성이, 몸이 성하면 빈맘이 되고 마음이 놓이면 바탈, 인간의 본성을 느끼고 바로 이 바탈, 성령 불성을 타고 하늘에까지 도달하는 바탈태호라는 삼보운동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매일매일 삼보운동을 함께 실행하시지요.